안녕하세요, 윤홍균입니다. 아, 오늘은 백드라이브를 좀 세분화해서 이제 민볼, 카트볼 했고, 이번에는 이제 그 카트볼을 어, 좀 회전 없이 거는 드라이브를 할 때가 있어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계속 이렇게 걸다가 이제 뭐 박자가 안 맞았다거나 혹은 그냥 전략적으로 이제 회전을 안 줘가지고 드라이브 거는 게 있고, 그 다음 또 어떤 경우에는 카트볼이지만 볼을 세게 걸려고 할 때가 있죠. 이것도 물론 전략적으로 하는 거죠. 보통은 앞에서 했던 이렇게 가볍게 쭉쭉 거는 그냥 요런 드라이브가 많이 사용이 되지만, 어, 요런 경우도 많이 사용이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그 회전이 안 먹는 그런 드라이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회전이 안 먹는 드라이브 한번 슬로우 모션 통해서 한번 볼게요. 자, 알고 보면 보이죠? 그 볼이 이렇게 있으면 맞는 순간 임팩트를 빡 주진 않고 이렇게 슬렁 합니다. 예. 근데 이제 계속 이렇게 걸다가 갑자기 이렇게 거는 척 하다가 슬렁하면 가끔 가다가 타요. 어, 뭐 이거 무조건 탄다. 어, 그건 아닙니다. 그냥 가끔 가다 어, 헷갈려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만약에 상대가 내가 살살 걸 거라는 거 알았다면 그냥 대주질 않겠죠. 어, 살살 걸었네? 퍽. 그러면 어, 저희가 당황을 하지만 가끔가다 이렇게 살랑 이렇게 걸어주면 상대가 어, 백드라이브네? 라고 했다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 그런 경우들이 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전략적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전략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회전을 안 주니까 볼을 밀어서 이렇게 쭉 공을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밀어서 보내죠. 밀어서 보내니까 미스가 적어야 돼요. 상대적으로 미스가 나면 안 돼요. 이거는 이걸 하면서 미스가 나면 정말 뭣도 아닌 게 됩니다. 예. 차라리 회전을 주다 미스하는 게 낫지, 뭐 이렇게 뭐 솔롱하려다가 미스하면 정말 이거 아무것도 안 돼요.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트볼을 많이 깎든 적게 깎든 이제 저희가 카트를 이렇게 하실 할 줄 안다라는 가정하에 하는 거예요. 카트는 할 줄 아시죠? 요거를 이 받침 그대로 이렇게 살랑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다시 한 번 볼게요. 어, 그 뭐시기냐, 슬로우 모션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방금 보셨죠? 여기서 공이 올 때 맞는 순간에, 맞는 순간에 여기서 툭 치고 보내죠. 그죠? 앞에서 봤을 때는, 앞에서 봤을 때는 자, 어딨죠? 내 라켓? 내 라켓. 자, 앞에서 봤을 때는 공을 여기서 툭 하고 스윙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면 앞에서 스윙은 이렇게 나가죠. 스윙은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나가는데 공 맞는 게 달라요. 자, 백드라이브는 여기서 가는데 소리 들으셨나요? 어, 라바 달아요. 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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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임팩트를 주는 거고, 이 경우는 임팩트를 그냥 공을 보내고, 보내고 스윙을 하는 거예요. 보내고. 공을 보내고 스윙을 해요. 그러니까 툭 치고 보내고, 툭 치고 스윙. 자, 카트볼은 맞는 순간에 빡! 이거는 툭, 툭. 아시겠죠? 예, 툭툭입니다. 예, 툭툭을 하시는 거예요. 자, 어, 자, 이번에는, 음, 야, 앞에서 봤을 땐 그게 답니다. 사실 그냥 앞에서 툭! 예, 굉장히 짧게 끝낼 수 있는데 또 지금 시간 보니까 좀 마, 모래한 것 같아요. 간단합니다. 그냥 카트 하듯이 그 각도에서 툭 스윙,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자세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세 보니까, 자세를 보니까 어떻죠? 이게 그냥 보고 있다가 툭 하는데 백드라이브고 스윙 폼이 달릴 리가 없죠. 달, 다르질 않습니다. 근데 약간 좀 몸에 이런, 이런 게 좀 더, 좀 더 하죠. 액션입니다. 예. 괜히 뭐 하는 척 하는 거예요. 예. 자세를 오히려 백드라이브처럼 이렇게 그런 몸 동작이 안 나오기 때문에 힘을 주면 빡 나오니까 이 힘이 딱 들어가는데 이거는 사실 요게 다거든요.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액션을 넣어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다리나 이런 자세는 어, 기존 백드라이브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한번 해드려야 될 게, 그러면 백드라이브 회전하는 거하고 도대체 어떻게 다른가, 이거를 딱 구분하는 게 좋겠죠. 한번 보-, 확인하시는 게. 그래서 일단 그 부분 한번 시범 영상 한번 볼게요. 자, 시범 영상 보셨죠? 자, 빠르게 진행합니다. 슬로우 모션 한번 볼게요. 자, 보셨죠? 맞는 순간에 임팩트가 다릅니다. 그죠? 앞에서 했을 때는 투. 아마 음, 자, 이렇게 있어야 아마 이따 편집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어, 요쪽에, 요쪽에 뻥 드라이브, 네, 뻥 드라이브, 그리고 요쪽에 이제 회전 주는 거 이제 동시에 이렇게 나갈 겁니다. 예, 요걸 보시면서 한번 비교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냥 뻥 드라이브는 그냥 툭, 회전볼은 촥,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딱히 요령은 없어요. 요령이라고 하면은 그냥 그 카트 각도를 잘 맞춰놓고 보낸다라는 느낌으로 가셔야 되는데, 이건 감각적인 겁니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 내가 이거라서 많이 미스가 난다 그러면 충분히 연습을 하시는 하시는 좋고, 만약에 어차피 이것도 미스가 난다면 차라리 회전을 주는 거를 자꾸 연습을 더 하셔서 회전 주는 게 차라리 나아요. 아시겠죠? 네. 자, 이 다음에는 어, 커트볼을 이제 백드라이브 세게 거는 거, 세게 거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범 영상 보겠습니다. 자, 이제 커트볼 세게 거는 거 지금 나왔는데 어, 슬로우 모션 보겠습니다. 자, 슬로우 모션 보셨죠? 이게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지 않습니까? 아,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자, 공을 왔을 때 빡 제끼는데 보시면 어, 제가 뭐 떨어져서 거는 게 아니었어요. 사실 약간 한 중진 정도, 중진? 중진도 아닙니다. 이거는 뭐 조금, 조금 떨어져서, 조금 떨어져서 백드라이브 걸었는데 손목을 많이, 많이 꺾어요. 세게 걸 때는. 자, 제가 세게 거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세게 걸 때는 손목을 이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이거 있죠. 자, 이렇게 백드라이브 이렇게 걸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안 겁니다. 이렇게 갑니다. 세게 걸 때는. 자, 왜 이렇게 할까요? 세게 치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당연히 때릴 때, 어, 때린다는 표현. 자, 어쨌든 뭔가를 칠 때, 자, 여기서 요것보다는 이게 당연히 세겠죠. 그러니까 힘을 실으려면 아무래도 이렇게 한, 이렇게 꺾는 거예요. 근데 꺾을 때 손목만 만약에 꺾으면 이렇게, 이, 손목만 꺾으면 좀 약하겠죠. 그러니까 몸하고 같이 이렇게 몸하고 같이 해서, 자, 조금 한, 아, 이거 또 가렸어. 자, 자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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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서 어 이게 높이가 요, 요 앞에서 보시면 돼요. 탁구대 밑에까지 내려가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탁구대 밑에 어디까지 내려가야 돼요? 본인이 가장 타이밍을 잘 맞출 수 있는 위치까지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나는 나는 박, 난 너무 느려서 여기까지 내려가면 자꾸 여기에 많이 맞아요 라고 하시면 라켓을 어, 한 탁구대, 이게 이, 이게 탁구대면은, 자, 이게 탁구대면 한 요 정도? 아, 이게 탁구대라고 보는 거야. <laughs> 이게 탁구대예요? 그러면 요 정도? 요 정도에서 나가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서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몸을 사용을 하셔야겠죠, 아무래도. 그죠? 왜냐면 공이 있는데 그만큼의 힘을 실어서 넘겨줘야 되니까 당연히 여기서 이게 많이 몸을 이렇게 써가지고 쫙 나가줘야 되는 거고, 만약에 내가 어, 조금 난 여유가 있다 라고 하면 공이 온 상태에서 쭉 내려서 앞으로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자, 손목은 똑같이 이렇게 써요. 똑같이 이렇게 쓰는데 얘를 이렇게 꺾었다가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렇게 나가는 거죠. 자, 옆에서 볼까요? 자, 여기서 나가면 좀 이따 나올 건데, 자, 이런 느낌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자, 천천히 해볼게요. 빠바바바바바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따다다다다다다. 자, 그러니까 팔이 스윙은 얘는 보면, 그죠? 얘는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 앞으로. 그죠? 근데 손목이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나가요. 쫙! 이게 스윙을 빨리 쫙! 네, 더 크게 할 수 있는데 라켓 깨질까봐 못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쫙! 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 좀 자세를 한번 볼게요. 자세.
자, 이 자세를 보시면은 여기서 하면서 물론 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몸이 들어가면서 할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예를 들어 볼이 좀 짧으면 들어가면서 해야겠죠. 근데 보통 어떤 발이 들어갈까요? 일반적으로는 오른발이 많이 들어갑니다. 오른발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쫙. 근데 어, 지금 이 경우에는 제가 여기 오는 걸 뻔히 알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제자리에서 몸하고 이 쓰는 것만 쫙 나온 겁니다. 쓰는 것만. 라켓이 안 보이는군요. 쫙, 쫙. 자, 얘를 축으로 돌리는 거 똑같고요. 자, 손목을 좀 더 안쪽으로 감는다. 세게 걸 때는 이렇게 감는 겁니다. 그리고 손목은 어느 쪽으로 쓰라고요? 이렇게 위로, 위로 가는 겁니다. 손목 위로 가는 겁니다. 근데 스윙까지 위로 가면 날아갑니다. 왜냐면 내가 힘을 줬기 때문에 위로 나갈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스윙은 요, 요로 옆에서 보면 요 느낌으로 나가는 거예요. 요 느낌. 자, 원래대로 해볼게요. 자, 백스윙이 이렇게 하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좀 더, 좀 더 직선으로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팔이 요 정도. 네. 이게 정확하게 표현이 안 되네요. 카메라가. 카메라가 구형인가요? 여하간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약간, 약간, 약간 여기서 약간 이렇게. 예. 그렇게 해야 당연히 공이 세게 나가는 겁니다. 이게 내가 만약에 이렇게 위로 들어버리면은 잘못하면 나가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예. 스윙 폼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지만 공을 세게 칠 때는 내가 손목을 꺾어서 이렇게 이렇게 맞아야 돼요. 근데 이렇게 맞으면 스매싱이죠. 그러니까 요 손목으로 해가지고 회전까지 주는 겁니다. 이해를 하시겠죠? 자, 다리 자세는 백드라이브 똑같습니다. 이거 계속 설명하려면 입 아파요. 자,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죠? 제가 이제 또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 정리를 할 때마다 항상 횡설수설하는 그런 게 있다고 자꾸 주변에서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자꾸 얘기를 해서 제가 품목, 아, 품목이란다. 네, 이거 설명할 걸 적어놨습니다. 첫 번째 이제 다리, 두 번째 팔, 세 번째 손목, 네 번째 몸, 그리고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제 앞에는 이제 회전이 안 먹는 드라이버에 대해서 이제 그 했었죠. 그 경우에는 어, 일단 다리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그죠? 백드라이브하고 자세가 똑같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앞에 걸 보시는 게 나아요. 이걸 또 설명하려고 그러면 저도 입 아픕니다. 그냥 전체적인 자세는 똑같다. 백드라이브하고 똑같다. 그리고 팔, 팔은 어떻게 하죠? 팔, 팔, 팔은 스윙 나가는 거 똑같습니다. 백드라이브하고. 자, 근데 액션을 좀 취하죠. 액션을 좀 취합니다. 이건 몸에 해당하는데 어쨌든 팔은 백드라이브 똑같이 나갑니다. 스윙은. 손목은, 손목을 어떻게 쓰죠? 임팩트 순간에 손목이 나가버리면 순, 순간에 나가긴 나가는데 그거 나가는 걸 긁으면 안 돼요.
이 드라이브는 긁는 게 아니라 툭 치는 거예요. 툭 치면서 보내는 거예요. 무슨 말, 얘기인지 아시겠나요? 이게 툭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툭 치면서 손목을 이렇게 그냥, 그냥 툭 치듯이 손목을 보내야 돼요. 긁으시면 안 됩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처음에는 분명히 막 자꾸 네트에 걸릴 거예요. 박자가 안 맞아서. 근데 자꾸 하다 보면 쉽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어, 이 손목을 너무 많이 쓰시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차라리 어차피 치는 거기 때문에 손목에 힘을 많이 줄 필요가 없습니다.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몸은 어떻게 할까요? 백드라이브하고 똑같습니다. 몸은 이렇게 자세는 똑같아요. 몸이. 아시겠죠? 근데 조금 더 액션이 들어가면, 전, 저는 조금 액션이 더 들어가게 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뭐 각자 기호에 맞게, 성향에 맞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령은 뭐가 될까요? 음, 저 같은 경우는 박자를 약간 더 빨리 합니다. 예, 박자를 약간 더 빨리 해요. 왜냐면 박자를 약간 더 빨리 해야 이게 따당, 따당 맞아야 좀 티가 덜 나요. 예, 좀 티가 덜 나요. 예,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제가 걸, 지금 저랑 게임했던 사람들은 <laughs> 아유, 다 티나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티가 안 난다고 생각하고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 쉽게 하는 거는 공을 어느 각도에서 쳤을 때 이거를 넘길 수 있느냐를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첫 번째는 카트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겠죠. 카트나 카트를 많이 해보시고 그 각도를 안 다음에 자꾸 하다 보면 상대 카트를 읽는 능력이 생겨요. 아니, 이 정도 하면 많이 깎였겠다. 뭐 이게 좀 보이니까 그런 경우에 자꾸 해보시면 그 각도 그대로 보낸다. 이렇게 그 각도 그대로 툭 쳐서 보낸다. 어, 상대가 그럼 이만큼 깎았을 때 이 정도에서 하냐? 그건 아닙니다. 최대치라는 건 있어요. 사십, 음, 제가 기준을 정해드릴게요. 사십오 도. 그러니까 이게 구십, 이게 구십 도라고 하면 이렇게 보실 때 이게 구십 도잖아요. 한 사십오 도 정도. 사십오 도 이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사십오 도 이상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설령 들어가도 떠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스윙은 앞으로 나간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백드라이브 세게 거는 거 한번 또 설명해 드릴게요. 똑같이. 자, 다리는 어떡하죠? 똑같습니다. 백드라이브하고. 자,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쫙 해서 몸 써가지고 쫙. 네. 자, 팔은 어떻게 하나요? 팔꿈치로 돌리는 겁니다. 팔꿈치로 돌리는 거 다 똑같아요. 다 똑같습니다. 자, 손목은 어떻게 하죠? 위로 씁니다. 이건 손목 위로 씁니다. 손목은 무조건 위로 씁니다. 그리고 많이 꺾습니다. 왜? 세게 걸어야 되니까 힘이 실리려면 아까 이거 말씀드렸죠? 네. 많이 꺾는 게 좋습니다. 많이 꺾어서 위쪽으로 쭉 나가는 겁니다. 자, 잘못된 거. 여기서 이렇게 꺾었어요. 꺾었는데 이렇게 나가시면 안 됩니다. 이 꺾인 상태 그대로 나가시면 안 돼요. 꺾인 상태 그대로 이렇게 나가시면 안 됩니다. 제 얼굴을 많이 가렸네. 어쨌든 안 됩니다. 자, 꺾은 상태에서 주주주주 살짝 한 요 정도까지, 자, 주주주주 이 정도까지 펴진 상태에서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막 이것 때문에 정신이 없네요. 아유. 여하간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손목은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자, 몸은 어떻게 할까요? 가급적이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네. 왜냐면 이건 세게 거는 거기 때문에 몸에 힘이 더해지면, 다리 힘까지 더해지면 더 좋죠. 근데 다리 힘이 왼발에서 오른발이라는 느낌은 아니에요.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허리를 이렇게 돌렸다가 오른쪽으로 돌릴 때 오른발로 쫙 버텨줘야 돼요.
다리를 딱 버텨주는 거. 요게 사실상 몸을 사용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리는 펴집니까? 절대 안 펴집니다. 다리 펴지시면 안 돼요. 자, 꺾어서 쭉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령은 뭐가 있을까요? 어, 굳이 요령이라고 한다면 손목을 쓰는 게 사실상 요령이에요. 그리고 박자를 정박자를, 박자를 빨리 하면 정말 어렵습니다. 박, 세게 걸 때 박자 빨리 하는 건 정말로 위험한 행위예요. 예, 만약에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경우도 있죠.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 들어간 경우는 사실 실력으로 보기가 어렵죠. 그렇게 실제로 연습을 하지도 않을걸요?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예, 정박자에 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그럼 박자가 늦었을 땐 어떻게 하느냐? 박자 늦었을 땐 그냥 앞에서 배웠던 백드라이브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아시겠죠? 무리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생체에서는 무리를 하지 않는 게 빨리 실력을 늘리는 지름길입니다. 저만의 생각입니다. 여하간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 동영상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어떻게 아, 재밌게 잘 찍힌 건지 잘 모르겠네요. 이게 항상 혼자서 있다 보면은 얼마 전에 시합장에서도 사람들하고 그 얘기를 했는데 어, 가끔 제가 무슨 얘기를 했나 헷갈릴 때가 있어요. 가끔 무슨 내가 지금 무슨 뭔 말을 했지? 막 이렇게 헷갈릴 때도 있는데 이게 대본이 있는 게 아니니까 대본이 있, 한번 대본을 만들어 놓고 한번 해봤었는데 완전 로봇이더라고요. 오늘은 백드라이브에 대해서 강의를, 이게 안, 전, 아유, 제 스타일하고 안 맞습니다. 저는 그냥 제 멋대로 해야지. 그냥 그래서 하여튼 이게 어느 정도 재밌게 잘 참 유머러스하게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의 이제, 이제 한계도 있고 해서, 예, 어쨌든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그 화드라이브 할 때 이제 흔히들 이제 나랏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공-, 드-, 화드라이브인데 이제 요렇게 거는 드라이브가 있어요. 요렇게. 예, 제가 많이 사용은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저도 가끔 사용을 하고 이 기술이 사실 많이 유용하게 쓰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떤 식으로 하는 건가 라고 하는 걸, 어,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또 댓글을 달아주시고, 그리고, 그리고 뭐 필요하신 그런 강의가 있다면, 아, 안 그래도 하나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지금 뭐 음악 나오면서 분명히 잘 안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리시브 강의를 해달라는 요청을 많이 들었는데 그거는 제가 조만간 준비를 해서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리시브를 제가 잘 가르쳐 드릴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서 지금 사실 확신이 없어서 찍질 못하고 있어요. 리시브라고 하는 게 너무 광범위하다 보니까 지금 좀, 어, 확실히 못 정하고 있습니다. 여하간, 어, 리시브는 가능하다면 제가 한번 노력해서 한번 찍어 보도록 노력을 해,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요거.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